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아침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해 그러므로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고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아멘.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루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출애굽기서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제칠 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